할렐루야. 함께 기도하심으로 유월 이십일 새벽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에게 밤에 깊은 잠을 허락하사 육신의 안식과 회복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자는 중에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믿습니다. 혹시 마음이 아파서 또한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우리 성도님들 계시거든 하나님, 그 아픈 부위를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사 낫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으로 삼아주시고 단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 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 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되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멘. 오늘은 속죄일의 두 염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희생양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사람이 집단의 문제나 실수를 대신 뒤집어 쓰는 상황을 말하죠.
잘못이 실제로 있는 사람이 희생을 당하면 그거는 벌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럼 희생양은 무엇이죠? 네, 맞습니다. 실수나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도 겪게 되는 희생을 의미합니다. 그 말의 뿌리는 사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레위기 십육 장, 바로 우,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두 염소의 이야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 년에 한 번 그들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는 날, 대속죄일을 제정하셨습니다. 이 절기는 욤키푸르라고 해서 지금도 유대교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가장 큰 절기입니다. 대략 구월에서 시월인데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시월 일일 저녁부터 시월 이일 저녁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국어를 가르치는 고등학생 중에 유대인 학생이 있습니다. 이 학생을 통해 가끔 유대인의 절기를 어, 지키는 모습을 엿보곤 합니다. 어, 이 욤키푸르는 어, 일 년에 한 번 있는 대속죄일에는 지난 일 년간 지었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한꺼번에 어, 고하고 그 다음에 용서받는 날로 아주 중요하게 지킵니다. 일 년에 한 번 있는 대속죄의 날, 그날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이 두 마리의 염소입니다. 여러분, 염소 하면은 뭐가 생각나세요? 네, 혹시 음식이 생각나는 건 아니시지요? <laughs> 네, 어, 오늘은 염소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 두 마리의 염소 중에 첫 번째 염소는 바로 죄의 값을 대신한 희생의 염소입니다. 오늘 읽은 레위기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속죄제로 드리되, 바로 이 여호와를 위하여 뽑은 염소, 바로 이게 첫 번째 염소입니다. 첫 번째 염소는 잡혀서 피를 흘리며 죽습니다. 그 피는 지성소 회막 제단 위에 뿌려져서 하나님과의 단절을 회복합니다. 이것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에 죄를 그냥 넘기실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그 죄의 값을 치러야 하는데, 죄는 우리들이 짓지만 이제 이 죄의 전가는 염소에게 하는 것이지요. 이 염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피 흘리셨습니다. 반드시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피 흘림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염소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염소는 이렇게 어, 피를 흘리면서 죽는 염소가 아니고 죄를 짊어지고 멀리 떠나는 염소를 말합니다. 방금 함께 읽은 레위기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두 번째 염소는 살아서 광야로 보내집니다. 대제사장은 이 염소 머리 위에 손을 얹고 백성의 죄를 하나하나 고백합니다. 그 죄들이 염소에게 전가하면 사람들은 그 염소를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먼 땅으로 보냅니다. 이 염소는 우리의 죄가 영원히 사라졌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요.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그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한 번에 죽으심으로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피 흘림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가 지금까지도 유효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유효기간이 언제이냐? 네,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그 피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고백하기만 하면 제사를 지낸 것과 같이 우리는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새 역사를 여신 겁니다. 예수님은 단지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죄를 완전히 없애버리신 분이십니다. 다시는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당연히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죄를 짓지요. 하지만 넘어질 수는 있지만 완전히 고꾸라질 수 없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정말 완전한 자유, 완전한 용서입니다. 저와 가까이 지내는 친구가 어, 잘못된 소문에 휘말려서 부쩍 괴로워하면서 어느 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죽어야 끝이 나겠구나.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너무나 충격을 받았어요. 그게 바로 사단이 우리한테 심어주는 생각이거든요. 내가 죽어야 이게 끝나겠구나. 아니요. 죽는다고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죽으면 내가 그 고통을 그냥 당하지 않을 뿐이지 그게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나아오셔야 됩니다. 그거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겨버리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몸을 갈기갈기 찢기고 예수님의 몸을 갈기갈기 찢어서 물과 피를 다 쏟게 하면은 이길 줄 알았던 세상 권세를 말 한마디 없이 끝까지 다 쏟아내심으로 완전히 죄의 판도를 뒤집어 엎어버리신 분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아버지 되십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완전한 자유, 완전한 용서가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골고다 언덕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두 가지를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수식하는 단어들이 많이 있지요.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절대 그냥 넘기지 않으십니다. 죄와 끊임없이 싸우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죄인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딜레마였습니다. 끝까지 죄와 싸워 이기되 죄인은 끝까지 사랑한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딜레마였습니다. 방금 여러분과 함께 살펴본 이 두 가지 염소, 이 중에 어떤 게 바로 예수님일까요? 죽임당한 제물로서? 아니면 우리의 죄를 짊어진 채 사라진 염소로서? 과연 둘 중에 어느 것이 예수님을 의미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두 가지 다입니다. 예수님은 두 염소의 역할을 모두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정죄 아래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을 자꾸만 속이는 이 이간질하는 자, 바로 사탄에게 속지 마시고 예수님의 그 보혈 앞으로 나아오세요. 여러분의 있는 모습을 그대로 하나도 포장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나아오세요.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가 여러분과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십니다. 우리는 그냥 그 피의 공로에 의지해서 그 피의 공로에 기대서 아멘하고 주님 앞에 그냥 나아가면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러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말씀 초반을 한번 보세요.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일러라. 가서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는 아무 때나 좀 들어오지 마. 그래서 죽지 않도록 좀 해. 조심 좀 하라고. 하나님의 진짜 의도가 뭔지 느껴지세요? 하나님의 그 깊은 의도를 모르는 사람들은 함부로 얘기합니다. 어떻게 죽여놓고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지? 어떻게 사랑하는 자들 이렇게 어, 순종하지 않는다고 바로 그 불로, 불로 다 태워서 그렇게 죽이시지? 아니요. 여러분, 이미 우리한테 주신 성경 말씀의 그 행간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전체에 스며드는 하나님의 그 중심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사랑의 하나님, 이때에 레위기 십육 장에 역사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바로 내 옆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벌받지 않기를 원하고 우리가 안전하기를 원하고 그 고난을 통해서 완전하기까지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제 좀 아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기도가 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죽기까지 사랑하신 오늘 레위기 십육 장을 통해 나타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은 죄를 없애는데 끝까지 싸우시는 분, 하지만 동시에 죄인을 사랑하는 것에 끝까지 다하시는 분임을 오늘도 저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죽임당한 제물로서, 우리의 죄를 짊어진 채 사라진 염소로서 두 가지를 다 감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